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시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아멘. 어, 요한복음을 읽을 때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아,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누구시라고 말하고 있지? 그리고 그 안에 등장하는 인물들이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지? 라는 이 두 가지 질문을 한다면 요한복음 안에 아마 큰 틀에서 우리가 많은 의미들을 깊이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너무나 유명한 본문이죠. 오병이어의 기적, 아, 그 본문입니다. 이 사건은 사실 너무 중요해서 사복음서 전체가 다루고 있어요. 근데 요한복음만 이 사건이 일어난 때를 기록하고 있어요. 사 절 한번 읽어볼게요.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즉 요한은 이 오병이어의 이 기적을 유월절 배경으로 볼 때 올바르게 해석될 수 있다. 이 표적의 참된 의미는 유월절과 연결되어 있다라는 것을 지금 이 본문 자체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깐 우리가 유월절을 잠깐 스케치하고 우리가 배경을, 배경 그림을 한번 잠깐 그려볼 때 오늘 이 본문의 의미가 우리에게 정확하게 생동감 있게 와닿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종되었던, 그리고 그 종으로서 굉장히 비참함 가운데 사로잡혀서 노예가 되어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죠. 그들을 구원할 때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사용하세요. 모세라는 그 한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아마도 그는 사십 년 동안 목동 생활하면서 볼품없는 모양이 되었겠죠. 그 우리가 보는 형체로는 그는 정말 이제 나이가 늙어진 어떤 무력한, 무력한 모습에 어떤 왕으로서의 권능과 그 실력 이렇게 있어 보이는 그런 젊음이 느껴지지 않는 그런 인물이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 그를 택하셔 사용하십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을 그 사람을 통하여 애굽의 군대로부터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시고요. 그리고 상상할 수 없는 정말 이 애굽이라는 나라의 권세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키십니다. 그때 무엇을 사용하시죠? 열 가지 재앙을 사용하십니다. 이 열 가지 재앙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구원의 사건이었지만 저 애굽 백성에게는 심판의 사건이었죠. 이 사건의 마지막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제 모든 장자가 한날 밤에 죽는 사건입니다. 사실 이런 장자가 죽을 때 여기는 단순히 재앙의 개념으로서 그들을 죽였다라기보다는 분명한 그, 그 당시에 그리고 이스라엘의 문화 안에 이 장자라는 것은 가족 전체를 대표하고 있고 이 가족 전체의 죄로 말미암아 그 장자의 죽음을 통하여 장자를 심판하는 사건으로서 나타나는 성격이 강한 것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거든요. 우리가 알다시피 문설주에 피를 바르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심판하셨기 때문에 이거 모두에게 적용되는 내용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그날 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문설주의 그 피와 그리고 그 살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을 넘어 죄를 넘어가 주시고 심판을 넘어가 주신다라는 의미에서 유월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그 유월을 절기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항상 이 유월절을 지킬 때 대대손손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은 철저하게 어린 양의 피와 피와 살을 먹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사는 것이다 라는 것을 늘 기억해야 했던 것이죠. 우리는 이 사건이 무엇을 가리키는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를 통해서 자신이 행할 새로운 출애굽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젠 이스라엘 백성이 이젠 애굽의 종되었던 신분에서 새로운 신분의 하나님의 나라로 서잖아요. 공동체가 되는 것처럼 이제 그 백성을 봤을 때 자신을 통하여 이룰 새로운 공동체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홍해에서 애굽의 군대를 깨뜨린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께서 모든 죄와 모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이제 그들을 해방시켜서 이제 하나님의 새로운 백성을 만들어 간다라는 것을 가리키는 게 바로 이 오병이어의 기적의 핵심적인 메시지인 거예요. 왜냐하면 유월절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이해하는 게 마땅합니다. 이 해방의 방법은 뭐죠? 오직 이 세상의 죄를 지고 가시는 어린 양의 살과 피로만 이 일이 일어난다. 새로운 출애굽이 일어나고 그리고 새로운 백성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숫자는 어떻게 나옵니까? 오천 명이에요. 이 오천 명은 남자의 성인의 개수인 거예요. 어린아이와 여인들까지 포함한다, 포함한다면 이만 명이에요. 상상해 보세요. 이만 명. 이만 명 성찬식을 한다고 해보세요. 조직적으로 아무리 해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그 사람의 인원의 그 양식은 어마어마해요. 근데 그 어마어마한 그 역사, 이것이 가리키는 건 뭐냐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 구원의 사역과 그 구원의 수혜를 입는 사람들은 모든 인종과 종교와 모든 지역과 모든 어떤 어, 계급을 넘어선 복음의 놀라운 역사를 통하여 풍성하게 사람들이 구원을 얻을 것이다. 그리고 열두 바구니라는 것은 이제 열둘이라는 숫자는 풍성함을 상징하거든요. 완전함을 상징하거든요. 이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진 이 놀라운 공급은 풍성하고 완전하게 너희에게 주어질 것이다 라는 걸 가리키는 게 이 오병이어입니다. 한번 이미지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오병이어는 풍성한 거예요. 충만한 거예요. 방금 전까지만 해도 배고파서 이제 기진하여서 쓰러질 것 같은 모든 사람들이 이제 완전히 회복되는 거예요. 기쁨이 가득했겠죠. 즐거움이 가득해서 소리를 지르고 아이들이 뛰놀았을 거예요. 그 모든 이미지를 한번 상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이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은 단순히 가장 중요한 건 이 표적을 통해서 가리키고 싶은 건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려주고 싶은 게 오늘 사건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나오는 거 뭐냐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이제 다가올 때 예수님이 혼자 산으로 도망쳐요. 그냥 어쩌면 도망쳤다는 표현을 쓸 수, 쓸 수 있겠죠. 피해서 올라가세요. 다른 곳으로. 이 사건을 통해서 근본적으로 이런 예수님 누구신지 가리키는데 사실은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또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질문 또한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떡 구할 데가 있느냐라고 이렇게 제자들에게 물어보세요. 근데 그게 매우 의도적이었다고 말해요. 본인이 하실 일이 이미 알고 있었어. 근데 물어본다는 건 뭐냐면 제자들에게 뭔가 가르치고 주고 싶은 거예요. 사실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뭔가 가르쳐주고 싶은 게 핵심적이라고 또한 우리가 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빌립은 뭐라고 말하냐면 필요한 떡의 양을 말해줘요.
그리고 안드레는 가지고 있는 떡의, 떡의 양을 말해줘요. 그렇게 말하는 건 뭐냐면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질문이 좀 어리석은 거라는 세, 그 느낌을 말하는 거예요. 좀 상황을 보십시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떡의 양은 이만큼입니다. 필요한 양은 이만큼입니다. 지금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이렇게 말, 뭐, 말하고 있는 거죠. 굉장히 그들의 대답은 상식적이에요. 그들은 자신들의 수준, 자신들의 계산 안에서 최대한 것을 예수님한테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들의 능력으로는 이 현실의 문제를 전혀 풀 수가 없는 무력한 상황인 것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생명의 떡인 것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양식인 건 믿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은 믿지 않는 거예요. 이 순간 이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에서 그 가능성을 두지 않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종합하면 예수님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렇게 해서 왕으로 삼으려고 할 뿐 예수님께서 누구신지 사람들에게 생명의 떡이시고 모세가 가리켰던 이제 나와 같은 자를 일으킨다고 했을 때 그 선지자란 사실, 근데 그 선지자는 모세와는 달리 그 자신이 생명의 떡이에요. 모세는 아니었거든요. 생명의 떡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 자신이 생명의 떡에서 그 백성에게 양식이 되어주시는 분이세요. 그의 살과 피를 나누어서 다시 죄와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시켜 그리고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는 그 주님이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 내용, 전체 내용은 이것이 핵심의 내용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잠시 이 말씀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봐요. 우리는 어떤 왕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아마도 오늘날도 동일한 것 같아요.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왕, 그것을 우리는 끊임없이 간구하게 되고 신앙에서 기대하는 것 또한 그 문제는 좀 해결됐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서 속상한 게 뭐예요? 떡을 채우지 않고 자꾸 영적인 양식만 말하니까 속상해요. 그게 좀 약간 서운하지 않으세요? 아, 그래도 좀 떡 좀 주고 현실적인 문제 좀 해결해 주지. 맨날 이게 영적인 양식, 뭐 그런 말씀만 하지 마십시오라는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있습니다. 아마 이 지점에서 어쩌면 그 오늘 본문과는 반대로 반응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차라리 산으로 도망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예수님 자꾸 영적인 분이라고 말씀하시니까. 그래서 어쩌면 교회를 옮길 수도 있겠죠. 자꾸 영적인 그 예수님은 죄와 사망에서 여러분을 해방하는 참된 왕이십니다. 아니, 그거 말고요, 목사님 좀 현실적 문제를 해결하는 설교 좀 해주세요. 오늘 본문은 뭐냐면 현실적 문제를 풀어가시면서 거기에만 머무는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 있는 거예요. 도리어. 즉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고 싶은 이 설교 또한 여러분의 현실적 문제에 관심 없다는 말이 아니라 지금 예수님 어쩌면 이 시대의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 현실적인 것을 넘어서 일하여 계신 분이란 걸 믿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혹시 우리 안에 역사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우리의 생명의 떡이십니다. 이걸 우리가 반드시 믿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고 해야 될 기도 제목은, 우리 또한 배고플 때 혹시 우리에게 있는 것만 세어보고 또 필요한 것만 세어보는 신앙이 아닌지. 그래서 예수님을 믿지 못해. 예수님께 의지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그냥 내게 있는 능력 아니면 내게 뭐가 필요하지라고 생각하며 내가 무력한 사람이구나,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야 느끼면서 거기에서 굉장히 그냥 현실적인 계산 속에서 상식적인 수준에서 그저 비참하게 자신에 대해서 무력하게 그냥 자포자기하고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도 정말 비관적으로 생각하며 소망 없는 자리에 있지 않는지. 도리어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께 기도하고 그분의 능력을 간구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우리는 이 한 해 동안 교회에서 사역을 할 수 있어요. 교회 생활도 핵심이 그거예요. 교회 상황 보고 현실적인 거 계산하는 거 중요해요. 우리 교회 미래에 무슨 미래에 뭐가 필요한지 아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예수님 안 바라보면 교회는 다 불평, 불만, 다툼이 가득한 곳이 돼요. 예수님 바라봐야 돼요. 믿음이 있는 곳이에요. 그게 교회예요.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배우자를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기도하세요. 현실적인 거 잘 계산하는 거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 가정 현실적인 문제 풀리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 미래를 위해서 뭘 준비해야 될지 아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주님, 이 모든 것도 알려주시되 가장 중요한 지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인 것을 믿는 줄, 아는 것을 믿는 줄, 믿는 것이 그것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생명의 떡인 줄 믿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주님, 그 믿음 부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는 나와 가정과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도 우리 모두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잠시 볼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정말 기진하여서, 그리고 하나님 양식이 없어서, 그리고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우리가 신음하고 그 문제 앞에 푹 빠져서 내게 뭐가 없어, 뭐가 없고 뭐가 없고 말하며 불평할 수 있고, 앞으로 이런 게 이런 게 필요할 텐데 하며 근심과 염려 가운데 가득 찰 수 있지만, 하나님, 그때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다시 한번 모든 낙심 가운데 있는 자, 주님 모든 것 가운데 염려 가운데 있는 자, 주님 그 마음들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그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더욱 분명하게 드러내 주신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나를 향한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떡이십니다. 예수님이 참으로 우리의 모든 현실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우리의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를 변화시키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굶주림, 우리의 진정한 굶주림을 채우시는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저는 이 시간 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이 예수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알고 있습니다. 현실의 문제, 그리고 우리 현실의 문제 속에 있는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계속될수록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우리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러나 주님, 이 모든 과정을 통하여 우리가 정말 현실적인 문제에만 매여 정말 예수님이 역사하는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이 문제와 함께 우리의 궁극적인 문제를 푸시는 분임을 끝까지 인내함으로 믿고 소망함으로 하나님께서 실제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사랑하는 지체들, 현실 가운데 있는 문제를 속히 풀어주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속히 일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안에 있는 영적인 문제도 또한 지체치 말고 영적인 모든 궁핍함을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가정들마다 역사하여 주시고 자녀들에게도 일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정말 교회 가운데 역사하여 주셔서 이 교회가 주일마다 예배 때마다 풍성한 말씀의 잔치, 풍성한 말씀의 공급함이 가득하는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배부른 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그래서 이곳에서 만족감이 넘쳐나 이 도시 가운데 굶주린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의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영적 부흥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 원하고 이 아침에도 그 놀란 영적 부흥을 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할 때 그 풍성한 잔치가 가정마다 교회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